오늘은 7월 19일 토요일입니다. 본문은 요한계시록 13장 1절로 10절까지 바다에서 나온 첫째 짐승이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세상 나라와 권력이 아무리 막강해도 그들에게 권한을 주신 분도 그들이 통치할 시기를 정해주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심지어 악한 말로 하나님을 모독하는 소리까지도 하나님이 그 입에 담아주셔야만 내뱉을 수 있습니다. 겉으로는 무시무시해 보이지만 철저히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만 활동하는 사탄의 제한적인 능력에 더는 위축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사람들은 공포의 대상인 사탄에게 경배하게 됩니다. 그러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자들은 결단코 세상의 힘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포로로 끌려간 다니엘과 친구들처럼 당당하게 믿음을 내세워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함을 묵상합니다. 9절 말씀처럼 들을 귀를 달라고 기도하기를 소망합니다. 매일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심판은 하나님께 맡기고 우리는 인내로서 우리 앞에 있는 믿음의 경주를 위해 달려가기를 소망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인내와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